사도행전 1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첫 번째 선포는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마가복음은 똑같은 말씀을 이렇게 표현하지요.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복음서에서 천국과 하나님의 나라는 동의어입니다. 부활하신 후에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가르치신 내용도 바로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사도행전 1장 3절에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행전의 마지막도 하나님의 나라로 끝이 납니다. 사도행전 28장 30절 31절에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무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시고 가르치신 것도 하나님의 나라요. 제자들이 선포하고 가르친 것도 바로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복음서와 사도행전의 주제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복음서와 사도행전을 이해하는 방향이 결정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많은 오해가 있습니다. 19세기에 화란을 중심으로 유럽에서 기독교 철학이 등장했습니다. 기독교가 서양 철학과 연결되면서 부흥했죠. 부정적으로 말하자면 철학과 기독교가 섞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영역이 교회뿐이냐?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지 않느냐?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전 영역을 하나님의 나라라고 부르고 교회는 그 큰 하나님의 나라 안에 한 부분이요 일부분으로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통치 개념으로 생각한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지옥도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겠습니까? 지옥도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곳이지요. 하나님의 나라를 논리적으로나 또는 철학적 관념이나 개념으로 접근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알려면 성경을 보아야 합니다. 특별히 구약 성경부터 보아야 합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다윗이 통치했기 때문에 다윗의 나라가 아니었죠. 솔로몬이 통치했기 때문에 솔로몬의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저의 표현대로 하자면 하나님의 임재가 전제된 씨와 땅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했습니까? 구약 제일 마지막을 보면 그 나라가 바벨론에 의하여 망합니다. 그리고 포로로 사로잡혀 갑니다. 하지만 선지자들의 예언대로 포로에서 다시 돌아오고 성전을 짓게 됩니다. 회복이 된 것처럼 보였지요. 하지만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그 진정한 회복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때 바로 예수님께서 그곳에 오셨지요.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를 선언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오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것은 선지자들이 계속해서 예언했던 내용과 동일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오는가? 포로 귀환을 통해서 옵니다. 죄 사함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대적들을 쫓아내므로, 성전이 건축됨으로, 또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이루어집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해서는 애굽의 종이 된 자기 백성을 출애굽시키셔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포로에서부터 해방시켜 주셔야만 합니다. 엑소더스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시작입니다. 그런데 그 출애굽과 출바벨론은 죄 사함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출바벨론이 죄 사함과 무슨 연관이 있느냐? 바로 죄로 인해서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로에서 돌아온다는 것은 그 죄가 용서받았다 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이사야 40장 2절에는 출바벨론이 바로 죄 사함의 표라 하는 것을 말씀하셨지요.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죄가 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출바벨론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애가 4장 22절에도 딸 시온아 네 죄악의 형벌이 다하였으니 주께서 다시는 너로 사로잡혀 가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죄 때문에 사로잡힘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셔서 죄 사함을 선포하셨습니다. 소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로마의 포로가 되어 있다고 생각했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이 죄의 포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죄와 사탄으로부터 엑소더스 시키시는 일을 하셨습니다. 뿐 아니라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대적을 쫓아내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려면 그 땅에 있는 대적들을 승리하고 이겨야 하지요. 그것이 바로 여호수아가 보여주는 바가 아닙니까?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그것을 잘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바로 대적을 쫓아내는 사역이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병고침과 귀신을 쫓아냄이었습니다. 병이 다 귀신에 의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신약 성경에는 이상하리만큼 귀신 들림과 병이 묶여져 있습니다. 그것은 병 고침과 귀신을 쫓아내심이 대적을 쫓아내는 표적이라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고 하셨지요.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신 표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70인 제자들에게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병 고침 역시 하나님 나라의 도래의 표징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클라이맥스는 성전 건축입니다. 단지 땅으로 돌아오는 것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성전이 세워져야 합니다. 그 성전에서 하나님께서 임하시고 자기 백성과 교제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돌 성전이 무너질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다시 일으키리라고 하셨습니다. 새 성전이 세워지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진정한 회복은 성령 하나님의 오심으로 가능합니다. 돌로 성전을 아무리 잘 건축한다 해도 백성들의 마음이 돌아오지 아니하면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모셔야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됩니다. 그런데 그 일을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될 때에 성령께서 임하실 것이라고 여러 번 예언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에 버들같이 할 것이니라고 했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 바로 하나님의 영으로 가능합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도 성령을 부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고 하셨죠. 요한복음 16장 13절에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1장 5절에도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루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어떻게 완성되어 가는지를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성취된 것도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가 함께 세워 나가야 할 것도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아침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일러주신 그 하나님 나라의 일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죄와 사탄에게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죄 사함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대적들이 쫓겨나는 승리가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과 마음을 변화시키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전이 회복되며 임마누엘의 복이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이 세상 풍파 심하고 또 환난 질고 많으나 나 편히 쉬게 될 곳은 주의 귀하신 주의 전.
그 향기로운 기름을 주 내게 부어주셔서 내 기쁨 더해 주는 곳 주 피로 사신 주의 전.
주 믿는 형제 자매들
그 몸은 떠나 있으나 주 앞에 기도드릴 곳 다 함께 모일 주의 전.
내 손과 혀가 굳어도
내 몸에
가시고도 나 영영 잊지 못할 것 은혜의 보좌 주의 전.